기적의양식 말씀입니다. 진리를 살아내고 진리 안에 사십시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으며 그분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이는 우리가 진리로 창조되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가 당신의 영에 영원한 영향력을 미치는 이유입니다. 진리는 당신의 삶의 성공, 승리, 번영, 건강이라는 영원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진리가 당신의 생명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위사실, 기만, 속임수, 거짓, 그리고 거짓말은 인간의 영을 파괴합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에 의해 자유롭도록 창조되었고 또한 자유롭게 그분을 섬기도록 창조되었으므로 그는 속박될 수 없습니다. 진리가 그의 진짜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거듭나기 전 당신은 죄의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에 진리를 행할 능력도 없고 진리 가운데 살 능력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로마서 6장 14절 성경에서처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당신에게는 거짓말하는 습관을 없앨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 울부짖거나 하나님께 간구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거짓말을 버리겠다고 결단하십시오. 베드로전서 3장 10절 성경은 말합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려고 하는 사람은 혀를 다스려 악한 말을 하지 못하게 하며 입술을 닫아서 거짓말을 하지 못하게 하리라. 잠언 6장 16절 19절에는 주께서 미워하시는 6가지를 나타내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거짓말을 하는 거짓 증언입니다. 진리는 당신의 영 안에 있으며 당신이 진리 안에서 행할 때마다 당신은 승리하며 당신의 영은 빛납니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 부닥쳐 있든 상관없이 진리가 당신을 압도할 것입니다. 진리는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잠언 12장 19절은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각, 습관, 성품을 인도하시며 궁극적으로 나의 삶을 세워갑니다. 나는 모든 종류의 죄를 다스립니다. 나는 진리 안에 거합니다. 진리가 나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상황에서 언제나 승리하며 항상 영 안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